시바이누가 일주일간 이 십일억 개를 소각시키면서 거래량 급증 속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 농담이 아니라 일 시바에 이 일 달러라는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데요. 현재 차트를 보면 피보나치가 중축되는 선을 만들어주면서 매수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데, 오늘 방송에서 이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시바이누가 십일억 개 시바를 소각시키면서 거래량 급증과 가격 상승을 위한 조건을 만들고 있는데, 시바이누의 공식 소각 플랫폼인 시바번을 통해 십일억 개 이상의 시바 토큰을 소각하면서 유통량 감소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용 포털을 통한 참여가 늘어나면서 소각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소각된 시바는 영구적으로 소실이 되고 장기적으로는 공급량 감소의 희소성을 높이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시바이누의 레이어 투 블록체인인 시바리움의 하루 거래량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평균 수수료가 영 점 영영영일칠 달러에 불과하기 때문에 저비용으로 많은 개발자와 사용자의 유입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 건데요. 이러한 수급의 변화와 소각 속도를 기반해 시바의 가격이 단기적으로 삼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시바이누가 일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마케팅 담당자인 로시는 인공지능을 통해 시바가 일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을 제기를 했습니다. 조건에는 실사용 경제 시스템과 게임 앱 내의 시바의 통합, 그리고 시바리움의 대규모 채택 등 코인 시장 전반의 상승과 공과 트릿을 포함해 생태계 토큰의 유틸리티 강화를 뽑았는데, 특히 지속적인 시바의 소각을 핵심 요소로 강조를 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많은 양의 시바 토큰이 공급에서 제거가 된다면 가격 상승 가능성이 높아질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바이누는 지속적으로 대량 소각을 이어나가고 있고, 아랍에미리트의 시바 오에스의 도입과 시바페이라는 이 실사용의 키워드를 돌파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레이어 투 블록체인인 이 시바리움의 거래량도 역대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일 달러라는 꿈같은 가격을 현실로 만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시바이누의 차트 또한 상승 추세를 이어가면서 가격 반등을 위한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노력은 코인 불장이 찾아왔을 때 과거의 폭등을 연상케 하는 반등을 보여주게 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코인에 진입을 했다면 예측과 대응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역사가 반복되듯 코인 차트 또한 사람들의 심리를 그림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패턴도 반복된다는 뜻인 거죠. 괜히 이 프랙탈 이론이라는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코인을 투자함에 있어서 차트 공부를 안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박성으로 남들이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고 하니까 이 코인 투자를 따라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피땀 흘려서 번 돈인데 마구잡이로 쓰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저도 제 인생 중 칠 년을 갈아 넣으면서 이 코인 투자를 했고, 코인 투자만으로 먹고 살 정도가 되니까 딱 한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코인 투자를 처음 시작했을 때 투자하는 방법, 투자 관점을 잡을 때 명확한 기준을 잡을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칠 년간 날린 투자금을 지킬 수 있었을 텐데 하고 말이죠. 인터넷 강의처럼 실전에 대입하고 자료를 한 번 더 복습할 수 있게 이 매매기법 자료를 받고 싶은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번호로 칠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 매매기법 피디에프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코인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코인이 대중화가 되고 있는 이 시기에 코인으로 부자가 된 사람도 많겠지만 코인 투자로 손실을 본 사람들이 더욱 많다는 겁니다. 당장 제가 영상을 만들고 제 매매 기법을 피디에프로 만들어 드린다라고 해서 부자가 될 수는 없겠죠. 당장 제가 영상을 만들고 제 매매 기법을 이렇게 피디에프로 만들어 드린다라고 해서 당장 부자가 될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 매매 기법으로 최소 한 달 정도 정독을 하시면서 제 영상과 함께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따라 하신다라고 하면 본인만의 기준, 이 차트를 분석할 때 근거에 의한 기준이 분명히 생기실 거예요. 그러면 점차 손실은 줄어들면서 나날이 수익이 생기는 걸 본인의 계좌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어떤 분야든 시작이 어려울 뿐 막상 시작하고 나면 내 돈 들어가는데 노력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이평선의 움직임, 그리고 어디가 지지고 어디가 저항선인지, 변곡점에 맞물려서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이 어디인지, 지금 내가 들어간 종목이 어떤 패턴을 그리고 있는지, 이 추세 전환이 된다고 했을 때 세력들이 간보려고 들어오는 구간이 어디인지, 이것들만 알아도 투자를 함에 있어서 기준이 생기게 되면서 불안해하지 않고 매수 시점과 매도 타점을 정확히 잡아야 하는지가 눈에 보이실 겁니다. 다른 건 바라지 않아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 오칠이삼으로 칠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이 제가 드린 자료를 토대로 스스로의 기준, 관점이 생길 수 있도록 조금 더 높은 확률로 수익을 볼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거니까 금전 요구 일절 없이 무료로 제 매매기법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 영상 더보기에 자동으로 문자 완성되는 링크와 제 관점과 시황, 그리고 현재 이슈화가 되는 종목들에 대해서 차트 분석까지 해드리는 텔레그램 링크도 있으니깐요. 피디에프로 공부도 하시고 텔레그램과 영상을 통해 실제 차트에 어떻게 대입이 되는지 보시면 조금 더 빠르게 실력이 늘게 되실 겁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